성원이 되었으므로 지금부터 제이백사십 회 청송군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지난 제이백삼십구 회 청송군의회 임시회에서는 이천십구 제이 회 추가 경정예산안 외 열세 건을 집행부로 이송했습니다. 다음은 의안 접수 및 회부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십일 청송군수로부터 청송군 명예군민증 수여 동의안 외 세 건이 제출되어 의원님께 배부해드렸습니다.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농업과 농촌을 아끼고 사랑해 주시는 존경하는 청송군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세계 경제 추세와 더불어 우리 경제도 어렵다고들 합니다. 청송의 경제도 매우 어렵습니다. 특히 농산물 수입 개방이 일상화되어 버린 요즘에는 무엇 하나 제값을 받는 농산물이 없습니다. 농민들이 지어 먹을 농사가 없어졌다고 한탄을 합니다. 농업정책이 다른 정책의 우선순위에 밀려 늘 뒷자리인 것에 엄청난 소외감과 배신감, 배신감마저 느끼고 있습니다. 혹시 풍년의 저주를 들어보셨습니까? 풍작으로 기쁨을 느끼는 것도 잠시, 가격이 폭락하여 제값을 받지 못하는 것이 지금의 실정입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농업 농촌이 이대로 간다면 정말 소멸될 수도 있겠다는 위기감에서 본 의원은 오늘 청송의 농업 농촌 예산을 분석한 자료를 통해서 우리 청송 농업의 어려움을 극복할 대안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청송의 농업 농촌 예산은 이천십구 년에 육백육십사억으로서 전체 군 예산 중 십칠 점 구사 퍼센트입니다. 물론 산림 부분을 제외한 수치입니다. 앞으로 청송사과의 세분화된 정책이 필요합니다. 생산과 기술은 매우 향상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농민들이 느끼는 체감은 시너지 효과를 보지 못하는 실정입니다. 이천오 년도에 시작한 아이피엠 사업단 지리적 표시제 삼십사 호 인증, 청계천 행사, 대통령상 수상, 브랜드 대상, 청송사과 자판기로 이어지는 지난 십 년의 과정에서 청송사과는 효자 품종이었습니다. 이제 다시 과감한 혁신이 필요합니다.
충분한 예산을 세우고 새로운 돌파구를 모색해야 할 때입니다. 지금까지 껍질째 먹는 친환경 사과가 인정받았다면 이제 세계에서 농약을 제일 적게 치는 브랜드를 만들 필요도 있습니다. 물론 근거 자료도 있습니다. 또 현장 교육을 통해 접목되는 농가의 품질 좋은 사과를 군에서 매취하여 군 차원의 홍보를 통해 농가들의 수취 가격을 제고해야 합니다. 기존의 수출에 어느 정도 효과를 보았지만 지금은 수출 사업단을 발족시켜서 국내는 물론 국외로의 판로 개척에도 관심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 얼마 전에 화장리에 논농업을 보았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논농사의 경우 제반 생산비를 제하고 나면 남는 것이 없어 차라리 쌀을 사먹는 것이 더 낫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에 군내에 분포된 논이 식량을 생산하면 팔백육십여 헥타가 됩니다. 그래서 이후에 못 심는 비용이나 추수 비용을 지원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또한 사과의 생산 조절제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예전에 농가리를 기획하고 우리 농민들이 현장에서 집회나 시위를 통해서 정책으로 가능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돌이켜보면 지금 사과가 과잉되는 그러한 부분을 방지하고자 하였으나 지금은 그때 천오백 헥타의 논이 절반이 사과밭으로 변형된 상태입니다. 가능하다면 못 심는 비용이나 추수 비용을 이천이십일 년 예산부터라도 책정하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끝으로 유례없는 태풍이 잇따라 덮친 가운데 힘든 한 해를 보내고 있습니다. 또 세계의 태풍이 주말이나 휴일에 겹쳐오듯이 우리 공무원들이 정말 우리 농민들을 도와주는 그러한 모습들을 많이 봤습니다. 본의원은 지역의 봉사자로서 지역민과 늘 함께 하겠으며 농업 농촌의 많은 문제점을 동료 의원들과 함께 요구해 나가겠습니다. 태풍 복구로 잠을 설쳐가며 고생하신 윤경희 군수님과 오백여 공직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다시 한번
제일 항 제이백사십 회 청송군의회 임시회 회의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번 임시회 회기는 시월 십칠일부터 시월 십팔일까지 이일간으로 결정하고자 합니다. 의원 여러분께서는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일 항 제이백사십 회 청송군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이 항 회의록 서명의원 서명건을 상정합니다. 회의록 서명의원은 이강호 의원과 정미진 의원으로 선임코자 합니다. 의원 여러분께서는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이 항 회의록 서명의원 서명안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삼 항 이천십구 년도 행정사무감사 실시 시기 및 기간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천십구 년도 행정사무감사 실시 시기 및 기간은 지방자치법 제사십일 조 제일 항 청송군의회 회기 및 그 운영 등에 관한 조례 제오 조 제이 항 청송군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 제이 조 제이 항에 따라 제이 차 정례회 회기 중 십일월 십구일부터 십일월 이십칠일까지 구 일간으로 결정하고자 합니다. 의원 여러분께서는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삼 항 이천십구 년도 행정사무감사 실시 시기 및 기간 결정의 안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사 항 감사특별위원회 구성안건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은 지방자치법 시행령 제사십 조 및 청송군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례에 관한 조례 제이 조 제일 항의 규정에 따라 감사특별위원회를 구성하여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께서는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사 항 감사특별위원회 구성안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사일정 제오 항 감사특별위원회 위원 선임 안건을 상정합니다. 이천십구 년도 행정사무감사는 앞서 감사특별위원회를 구성하여 실시하는 것으로 의결하였으므로 청송군의회 위원회 조례 제삼 조의 규정에 의거 감사특별위원회 위원을 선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특별위원회 위원은 의장을 제외한 의원 육 명으로 선임하고자 합니다. 의원 여러분께서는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이사일정 제오 항 감사특별위원회 위원 선임 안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사일정 제육 항 청송군 명예군민증 수여 동의안을 상정합니다. 총무과장 발언대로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군 명예군민증 수여 동의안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안 이유를 말씀드리면 청송군 명예군민증은 청송군 명예군민증 수여 조례에 의거 청송군의 발전과 군정에 기여하는 공로가 많은 외국인 및 해외 교포, 다른 지방자치단체의 주민에 대하여 대외적으로 청송군의 위상을 크게 높이고 청송군민의 생활 개선 및 문화 발전에 크게 기여한 사람을 대상으로 군의회 의결을 거쳐 수여할 수 있습니다. 수여 대상 및 수여 사유를 말씀드리면 이번에 청송군 명예군민증 수여 대상자는 이 명으로 청송경찰서 이성균 서장과 청송교육지원청 김기한 교육장입니다. 이성균 경찰서장은 치안 유지는 예방이 최선이다라는 사명감을 바탕으로 주민이 안전하고 편안한 청송을 만들기 위해 실종수색 골든타임 확보를 위해 도내 최초로 민간 실종 전담팀을 발대하고 학생을 대상으로 고금리 금전 대여의 불법성, 심각성을 알리기 위한 큐알코드 명함을 자체 제작, 배부 및 전국 최초로 지역 금융기관 등의 보이스피싱 피해 예방을 위한 스마트 음성 안내 시스템을 설치하는 등 주민 생활 안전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김기한 교육장은 군에서 추진하는 남관 생활문화센터 조성공사 등 지역 주민 편의사업에 학교 부지 매입 등 관련 절차에 적극 협조하고 지역 다문화 가정 및 취약계층 가족들 대상 다양한 교육 복지사업을 통해 교육의 사각지대에 놓인 청소년에게 더 나은 교육 지원 혜택 제공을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지난해 말에는 경북교육청이 주관한 이천십팔 학년도 학부모와 학생 대상 교육 수요자 만족도 에이알에스 조사에서 스물세 개 시군 중 경북 도내 일 위를 차지하여 청송군의 위상을 드높이는 등 군정 전반으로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상 설명드린 바와 같이 청송경찰서 이성균 서장과 청송교육지원청 김기한 교육장에게 명예군민증을 수여하고자 제안 설명을 드리니 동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전문위원 발언대로 나오셔서 본 안건에 대해 검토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송군 명예군민증 수여 동의안에 대한 검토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군에 대한 남다른 애정을 가지고 지역사회 범죄 예방과 치안 유지에 기여한 공로가 현저한 청송경찰서 이성균 서장과 쾌적한 교육환경 조성 및 다양한 교육복지사업 등으로 도내 학부모 교육 만족도 조사에서 일 위를 달성하는 등 우리 군 교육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남다른 청송군 김기한 교육장에게 청송군 명예군민증을 수여하기 위한 것으로 검토 결과 각종 범죄 예방 활동 및 강력사건 조기 해결 등으로 안전한 청송군 확립에 기여도가 높은 이성균 청송경찰서장과 우리 군 시책사업의 적극적인 지원으로 지역 주민의 편의를 도모하고 교육 발전과 열과 성을 다하여 교육의 질 향상에 기여한 김기한 청송교육청 교육장에게 명예군민증을 수여함으로써 우리 군에 대한 애착심을 고취시키고 향후 지속적인 대외 교류 협력 및 군정 발전에 기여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상으로 청송군 명예군민증 수여 동의안에 대한 검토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제칠 항 이천이십 년도 청송문화관광재단 출연안을 상정합니다. 문화체육과장 발언대로 나오셔서 제안 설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 년도 청송문화관광재단 출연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안 이유를 말씀드리면 지방재정법 제십팔 조 제삼 항에 따라 지방자치단체가 출연을 하려면 미리 지방의회 의결을 얻어야 하므로 이에 따라 이천이십 년도 청송문화관광재단 출연안에 대하여 의회 의결을 얻고자 함입니다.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이천이십 년도 청송문화관광재단 세입세출 예산액은 이십일억 이천칠백만 원으로 재단 자체 수익, 사업장 생산 및 잉여금을 포함해서 육억 오천만 원, 재단 출연급 십사억 칠천칠백만 원입니다. 세부 내역은 이천십구 년 십구억 구천백만 원에 대비해서 금년도에는 오억 일천삼백만 원이 줄어든 금액이 되었습니다.
그 내용 중에 재단 운영 출연금은 십이억 구천칠백만 원으로 행정경비, 청송백자 재현사업, 도예촌 및 유교문화 전시체험관 관리 운영, 민예촌 관리 운영입니다. 그리고 재단 사업 출연금은 일억 팔천만 원으로 리빙 디자인 페어 운영, 청송백자 체험 프로그램 운영, 청송문화관광 통합 마케팅 사업입니다. 참고적으로 부침 자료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문화관광재단으로서 이천십삼 년도 유월 이십일 날 설립이 됐으며 현재 일 사무국 삼 팀 체제로서 총 정원은 이십삼 명 중 현원은 십오 명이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주요 사업은 청송군 관광지 관리 및 운영, 삼 대 문화권 사업, 청송백자에 관한 운영 사업 등이 되겠습니다. 출연 근거는, 어, 지역문화진흥법, 그 다음에 지방자치단체 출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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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자 출연 기관의 운영에 관한 법률 등이 되겠습니다. 총 출연금은 십사억 칠천칠백만 원입니다. 삼 페이지입니다. 금년도에 출연금 내역은 세입 예산액은 이 총 이십일억 이천칠백만 원이며 그 중에 자체 수익, 세외 수입 이억 오천, 그 다음에 지난 그 잉여금 사억 합쳐서 육억 오천이 되겠으며 군에서 출연하는 십사억 칠천칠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세출 예산액도, 어, 동금액과 동일합니다. 다음 사 페이지입니다. 청송문화관광재단 기본 현황입니다. 어, 현재 직원은 우리 정규직은 정원 십오 명에 현원은 팔 명이 근무를 하고 있고, 어, 비정규직이 지금 십칠 명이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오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청송군 문화관광재단 출연한 세부 내역입니다. 먼저 의원님께 좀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이천이십 년 예산액을 내면서 이천십구 년도 출연 예산액을 저희들이 좀 착오로 당초에는 이 배 추경 예산안까지로 냈는데 지금 저희들이 자료를 좀 수정해서 뭐 배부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 예산액이 당초에 배부해놓은 자료하고는 좀 차이가 납니다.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재단 운영 출연금은 총계 십이억 구천칠백만 원이며 그중에 행정운영 경비가 팔억 삼천칠백만 원, 청송백자 재현사업에 이억 팔천만 원, 민예촌 관리 운영에 일억 삼천, 도예 및 유교문화 전시 체험관 관리 운영에 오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재단 사업 출연금은 청송문화관광재단 목적사업에 일억 팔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참고적으로 이천십구 년도 출연 예산액은 십구억 구천만 원인데 저희들이 원래 현재까지 출연금을 교부한 것은 약 한 팔억 한 칠천만 원을 교부했습니다. 나머지 금액을 교부하지 않은 이유는 지난해 잉여금이라든지 자체 수익이 상대적으로 많이 남아 있어서 그것을 고려해서 금년도에 교부를 지금 팔억 칠천만 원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은 육 페이지입니다. 육 페이지 세입세출 예산 총괄표에 대해서는 예산안은 이십일억 이천칠백만 원으로 세수입이 이억 오천, 재정보조금이 십사억 칠천칠백, 보존수입이 사억이 되겠으며 참고적으로 지난해 당초 예산 대비 팔억 육천구백만 원이 감액이 되는 상황입니다. 그 뒷장의 칠 페이지하고는 뭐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설명드린 바와 같이 이천이십 년도 청송문화관광재단 출연안에 대하여 원안대로 심의 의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도 청송문화관광재단 출연안에 대한 검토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본 출연안은 지역문화 콘텐츠 육성 및 효율적인 관광진흥 사업 추진을 위하여 이천이십 년도 재단법인 청송문화관광재단 운영 및 목적 사업에 필요한 출연금에 대하여 지방재정법 제십팔 조 제삼 항에 따라 미리 군의회의 의결을 받고자 제출된 안으로 이천이십 년도 출연 규모는 십사억 칠천칠백만 원으로 전년도 대비 약 이십오 퍼센트인 오억 삼, 오억 천삼백만 원이 감소되었는 바, 이는 장난기 공화국과 마이스부 산업단 운영비 오억 칠천만 원, 청송백자 국제교류 사업 외 네 개 목적 사업비 일억 팔천삼백만 원 등 칠억 칠천칠백만 원이 감소하였고, 인건비 및 경상경비 칠천칠백만 원, 청송백자 재현사업 일억 칠백만 원, 민예촌 관리 운영비 팔천만 원 등 이억 육천사백만 원이 증가하였습니다. 국내외 관광 홍보 및 마케팅 사업, 관광 콘텐츠 확정 사업 등의 체계적인 추진으로 지속성과 전문성을 보유한 관광전담기관인 청송문화관광재단의 출연이 필요하다고 사료됩니다. 다만 출연금의 세부 사업에 대해서는 이천이십 년도 예산안 심사 시 충분한 심의가 필요할 것으로 사료됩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 년도 청송문화관광재단 출연안에 대한 검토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팔 항 청송군 재난현장 통합지휘소 설치 및 운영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안전재난건설과장 발언대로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송군 재난현장 통합지휘소 설치 및 운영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개정 이유를 말씀드리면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 제십육 조에 따라 시군의 재난안전대책본부장은 재난현장의 총괄 조정 및 지원을 위하여 재난현장 통합지원본부를 설치, 운영할 수 있으며 통합지원본부의 장은 시군의 부단체장이 되고 실무반 구성 등 필요한 사항은 조례로 정하여야 함에 따라 청송군 재난현장 통합지휘소 설치 및 운용 조례를 전부 개정하여 상위 법령에 맞는 명칭 사용과 지역 내 발생하는 재난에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대응하고자 하며 행정안전부 재난현장 통합지원본부 설치 및 운용 조례 표준안에 따라 조례 전반을 개정하고자 합니다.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청송군 재난현장 통합지휘소 설치 및 운영 조례에서 청송군 재난현장 통합지원본부 설치 및 운영 조례로 조례 제명을 변경코자 하며 통합지휘소를 통합지원본부로 변경 등 표준안에 따라 조례 전반 개정코자 하며 안 제이 조의 재난현장 수습 복구, 재난관리 책임기관, 긴급구조 용어 정의를 추가하였고 안 제삼 조의 재난현장 대응 단계를 수정하였으며 안 제사 조의 통합지원본부 설치 운영이 필요한 재난발생 사항을 수정하였고 안 제육 조의 통합지원본부 설치 운영 시 관련 기관 통보 사항을 추가하였고 안 제칠 조의 통합지원본부 실무반 표준 편제 및 주요 임무를 어, 규정을 하였습니다. 이왕 설, 이상 설명드린 바와 같이 청송군 재난현장 통합지휘소 설치 및 운용 조례를 전부 개정하고자 하오니 원안대로 심의 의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 발언대로 나오셔서 본 안건에 대해 검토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송군 재난현장 통합지휘소 설치 및 운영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검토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조례안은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 제십육 조의 개정사항을 반영하고 재난현장 통합지휘본부의 구성, 구성과 운영에 필요한 사항을 정비하여 재난현장 상황 변화에 신속히 대처할 수 있는 통합대응체계 구축으로 재난현장의 조기 수습 및 복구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것으로 검토 결과 상위 법령 개정에 따른 내용을 반영하고 통합지원본부의 설치 및 운영 절차를 명확히 하여 지역 내에서 발생하는 재난상황에 보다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대응하여 주민들의 피해를 최소화하고 각종 재난으로부터 국민의 생명과 재산 보호에 기여할 것으로 사료되며 행정안전부 표준안에 따라 개정하는 것으로 별다른 문제점은 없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상으로 청송군 재난현장 통합지휘소 설치 및 운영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검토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구 항 청송군 복지회관 설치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새마을도시과장 발언대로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설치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정 이유를 말씀드리며 청송, 청송군 복지회관이 새롭게 건립됨에 따라 복지회관의 주소를 변경하고 추가하여 복지회관 운영의 법적 근거를 마련하고자 함입니다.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며 청송군 복지회관 명칭 및 위치 개정, 부남면 복지회관, 안덕면 복지회관의 주소 변경, 진보면 복지회관의 신규 추가입니다. 이상 설명드린 바와 같이 청송군 복지회관 설치 운영 조례를 일부 개정하고자 하오니 원안대로 심의 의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전문위원 발언대로 나오셔서 본 안건에 대해 검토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송군 복지회관 설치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검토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조례안은 면소재지 정비 사업으로 건립한 부남면, 안덕면 복지회관의 위치를 변경하고 폐기물 처리장 주변 지역 지원 사업으로 신축한 진보면 복지회관이 이천십구 년 사월에 준공됨에 따라 복지회관 관리 대상 시설에 포함하여 보다 효율적으로 관리하고자 하는 것으로 별다른 문제점은 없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상으로 청송군 복지회관 설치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검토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그 실과장님들인데 제가 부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 전문위원실에 이래 보면은 항상 그 좀 뭐랄까 급박하게 해갖고 그 어떤 데 이래가 좀 조례안이라든지 뭐 이런 게 올라가고 실제 그 전문위원실에서 이제 검토 보고할 시간도 좀 짧고 또 그걸 또 뭐 가주해 해놔니까 우리 의원님들이 이제 또 그 이야기하느라고 전문위원님들이 상당히 고생이 많습니다. 그런 점 좀 참고해 주셔서 좀 사전에 일찍 좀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열 시 사십오 분부터 특별위원회 회의실에서 감사특별위원회 제일 차 회의가 있습니다. 위원님들께서는 특별위원회 회의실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제일 차 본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제이 차 본회의는 시월 십팔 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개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